음, 자, 십, 십이 번 봅시다. 음, 십이 번 문제, 어, 식이 두 개 나와 있고 A 열 번째 항 구하래. 열 번째 항은 별로 오래 걸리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식 두 개 나와 있더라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한번 쭉쭉 대입해 보세요. 차례대로 십 항 금방 구할 수 있어. 에이 원 나와 있고 그럼 에이 투 구해볼까? 에이 투는 어, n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 에이 투 값이 나오니까 첫 번째 식에다 넣어야겠네. 그래서 에이 투는 에이 원 더하기 이야. 그럼 얼마? 오 나오겠네. 자, 이 넣어보면, 어, 이 넣어보면 에이 삼이 나오고 짝수일 때니까 이 에이 투야. 여기다 이를 곱하래. 십이네. 삼 넣으면 에이 사는, 음, 사 넣으면 어떻게 돼요? A 그 전항, 어, 삼, 삼에다가 이를 더하래. 이렇게. 자, 아, 에이 원은 삼이었지? 처음에 이 더하고 곱했어. 그 다음에는 또 이를 더하는 거야. 그래서 십이가 됐고. 음. 자, 그 다음에 에이 오는 넣어보면 알겠지만 이 에이 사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 그거의 두 배가 되겠지. 이렇게 곱하기 이가 돼. 어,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가 된다는 거야. 자, 내가 구하는 게 이제 뭐였냐면 열 번째 항이었으니까 얘 한번 보자. 짝수 번째 한번 볼까? 이렇게? 그럼 에이 육은 뭐겠어? 자, 여기서 넘어갈 때 곱하기 더하기를 해서 넘어가서 그럼 곱하기하고 더하기 해봐. 그럼 얼마? 이십육이겠지? 그럼 에이 팔은 곱하기 이하고 더하기 이 해봐. 곱하기 이 더하기 이. 그럼 오십이에다가 이 더하면 오십사 되는 거지. 에이 십은 여기다가 곱하기 이하고 더하기 이 하면 돼. 그럼 얼마? 백십이 나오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차례대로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자, 넘어가서 자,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십삼 번 문제. 자, 두 근이 알파 베타라 맨날 나오는 패턴이지. 이렇게 나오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가를 쓰라는 문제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사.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삼. 자, 써놓고 자, 얘를 봅시다. 자, 이걸 이용하려면 얘가 이대로 있으면 안 되고 뭐가 돼야 돼? 전개가 돼 있어야 돼. 전개가 돼야지 시그마 성질도 이용할 수 있어. 그래서 전개를 쭉 해보면은 전개 쭉 해보고 시그마 분리까지 해주자. K제곱. 아, 어, 전개만 우선 해봐. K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K 플러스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근데 여기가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사 넣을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삼 넣을게. 그럼 이 식은 시그마 K제곱 되고 상수 곱해져 있는 상수는 앞으로. 그 다음에 여기 상수만 있네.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상수랑 시그마 위에 숫자랑 곱하라고. 그럼 얼마? 마이너스 삼십이 되지. 자, K는 일부터 십. K는 일부터 십. 그래서 계산해 줍시다. 육분의 n 얼마? 열 개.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자, 이분의 n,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십. 약분 잘해주고.
그러면은 십일 곱하기 삼십오니까 오십오 더하기 삼십삼, 삼백팔십오, 삼백팔십오 빼기 이백이십 빼기 삼십이야. 그럼 얼마 나오니? 이백오십 빼면 백삼십오가 나오겠지요? 근과 계수의 관계만 이용하면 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 자, 이제 옆으로 가서 아, 이 십사 번은 시험 문제 제외한다고 얘기했었고, 자, 십오 번으로 넘어가서 정육면체를 빈틈없이 쌓았어. 그래서 N단의 입체도형을 만드는 데 사용된 정육면체 개수는 에이엔이다. 예를 들어 에이원은 일, 한 개. 이 층을 쌓으려면 이 단을 쌓으려면 이 층을 쌓으려면 다섯 개 필요하지. 하나, 그리고 밑에 네 개. 그래서 일 더하기 사니까 오. 자, 에이원은 일, 두 번째 항은 일에다가 사를 더해서 오 나왔어. 자, 삼 단 쌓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일 더하기 사에다가 제일 밑에 층은 몇 개야? 삼, 삼은 구지. 그래서 구를 더하란 말이야. 자, 이런 규칙대로 하면은 식을 써봐. 열 번째 항을 구하라고 했어. 그냥 뭐겠어? 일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어떻게 되겠어? 삼일 때 삼의 제곱이 마지막으로 나왔으니까 십일 때는 어디까지? 십의 제곱까지 나오겠지? 이거 계산하래. 어렵지 않죠? 제곱의 합이잖아. 자연수 제곱의 합. 그럼 육분의 뭐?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삼, 이, 삼, 칠. 칠십 곱하기 백십 얼마? 어, 어, 칠백칠십을 이로 나눠야 되니까 얼마? 답은 어, 삼백, 삼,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이, 팔에 십육, 어, 삼백팔십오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어, 자, 십육 번은 수업 시간에 푼반이 좀 있어서 얘는 수업 시, 안 푼반은 수업 시간에 풀어주고, 어, 어, 푼반을, 어, 푼반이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래서 오늘 십오 번까지 이번 시간. 자, 안 풀어준 반은 선생님한테 풀어달라고 하세요.